새해도 벌써 일주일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새해에는 늘 새로운 계획을 세우기 마련입니다. 만약 제가 다시 이십 대로 돌아갈 수 있다면 그 시기의 저에게 가장 먼저 말해주고 싶은 새해 계획이 있습니다. 새해 목표한 것을 성공하기 위해 너 자신을 믿고 계획한 것을 그대로 과감하게 실천해 나가라 라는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 성공에는 기술이나 처세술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자신을 믿는 것이라는 말을 정말 해주고 싶습니다. 저는 이십 대 시절 가난했고 도와줄 사람도 없었으며 의지할 만한 배경이 없다고 느꼈습니다. 그 결과 저의 행동의 기준은 늘 외부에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어떻게 볼지, 실패하면 어떤 평가를 받을지, 그 시선이 제 선택을 결정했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성장과 행동을 연구한 심리학 이론들은 이러한 태도가 개인의 잠재력을 가장 크게 제한한다고 말합니다. 유명한 심리학자 칼 로저스는 인간은 본질적으로 성장 지향적인 심리적 배경을 가진 존재라고 하였습니다. 그의 이론에서 핵심 개념은 자기 개념, 셀프 컨셉입니다. 자기 개념에 일치하는 경험을 하는 것, 그리고 무조건적인 긍정적인 존중이 중요하다고 하였습니다. 자기 개념, 셀프 컨셉이란 개인이 스스로를 어떻게 인식하고 정의하는가에 대한 인지적이고 정서적인 구조를 말합니다. 여기에는 나는 어떤 사람인가, 나는 가치 있는 존재인가에 대한 믿음이 포함됩니다. 로저스에 따르면 인간의 행동은 객관적 현실보다도 이 자기 개념에 의해 더 크게 좌우된다고 합니다. 자신이 어떤 존재라고 인식하는 자기 개념과 실제 경험 사이의 불일치가 커질수록 불안과 방어적 태도를 보이게 된다고 합니다. 이때 사람은 새로운 경험을 회피하고 자기 가능성을 제한하는 방향으로 행동하게 됩니다. 이십 대의 저는 나는 가진 것이 없기 때문에 조심해야 하는 사람이라는 나의 자기 개념을 형성하고 있었습니다. 이 자기 개념은 도전, 실패, 불확실한 선택이라는 경험을 회피하게 만들었고 그 결과 저는 끊임없이 자신을 방어하며 위험을 회피하는 방향으로 행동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로저스는 이런 상태를 조건적 가치 속에서 형성된 자기 개념이라고 설명합니다. 즉, 잘할 때만 가치 있고 실수하면 가치가 떨어진다고 믿게 되는 그런 나의 심리적 구조입니다. 이러한 조건적인 자기 수용이 도전 자체를 위협으로 인식하게 만들었다는 생각입니다.
로저스의 이론에서 중요한 점은 인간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완벽해질 필요는 없다는 사실입니다. 오히려 불완전한 자신을 있는 그대로 수용할 때 자기 조절 능력과 자율성이 강화된다고 봅니다. 저는 이 이론을 접하고 나서야 왜 이십 대의 제가 그렇게 움츠러들었는지 이해가 되었습니다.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조건부로만 허용했기 때문입니다. 또 한 사람의 심리학자 앨버트 반두라라는 심리학자는 자기 효능감이라는 개념을 소개했는데요. 저는 이 자기 효능감도 성공의 가장 큰 어, 개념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인간의 행동을 설명하면서 그 능력 자체보다는 자신이 그 행동을 수행할 수 있다고 믿는 신념, 자신감, 다시 말해서 이것이 자기 효능감이라고 하는데 이 자기 효능감이 행동의 핵심 동인, 움직이게 하는 요인이 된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자기 효능감이 높은 사람은 도전적인 과제를 선택하고 실패에도 쉽게 좌절하지 않으며 문제 해결을 위한 어떤 노력을 지속하는 그런 어, 신념을 가지게 됩니다. 반대로 자기 효능감이 낮은 사람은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도를 회피합니다. 초기 실패를 개인의 무능함으로 일반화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자기 효능감이 높은 사람은요, 실패 가능성이 있어도 시도를 하게 됩니다. 반면 자기 효능감이 낮은 사람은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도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점은요, 자기 효능감이 타고나는 성격 특성이 아니라는 거예요. 경험을 통해서 형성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 심리학자 반두라는 자기 효능감의 주요 형성 요인으로 직접 경험을 해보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보았습니다. 즉 해본 경험, 시도했다는 사실 그 자체가 다음 행동의 신념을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십 대의 저는 실패를 피하기 위해 시도를 줄였고 그 결과 성공 경험뿐 아니라 자기 효능감을 형성할 기회 자체를 많이 가지지 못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가난이나 배경보다 더 치명적인 요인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로저스의 관점에서 보면 저는 스스로를 신뢰하지 못했고 반두라의 관점에서 보면 자기 효능감을 형성할 행동 경험을 축적하지 못했습니다. 이 두 이론은 공통적으로 인간의 성장에는 외부 조건보다 자기 자신을 대하는 태도가 결정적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제 이십 대를 살아가는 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째, 실패를 성격이나 능력의 증거로 해석하지 않으셔야 합니다. 실패는 자신감, 자기 효능감을 높일 수 있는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실패는 성공에 필요한 넘어야 할 과정이니까 실패할 것을 두려워하고 싶은 일을 중단하지 마십시오.
둘째, 완벽한 자기 개념을 만들려는 시도를 중단하세요. 성장은 완벽하지 않은 자기를 수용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셋째, 작은 경험이라도 계속 하려는 노력을 하십시오. 자신감은 실천을 한 경험에서 생기게 됩니다. 작은 시도라도 반복되면 자신감이 생겨 성장하는 자신을 보게 될 것입니다. 저는 이 사실을 너무 늦게 이해했습니다. 이십 대의 삶은 능력을 증명하는 시기가 아니라 자신감을 만들어가는 시기입니다. 당당함은 성격이 아니라 나의 경험이 만들어내는 선물입니다. 그러니 지금부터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타인의 시선을 두려워하지 말고 당당하게 많은 경험을 하십시오. 당신의 인생이 바뀔 것입니다. 인생이 바뀌기를 소망하시나요? 새해를 맞이하여 당신의 인생을 바꿔보십시오. 오늘 행동하지 않으면 인생은 바뀌지 않습니다. 오늘 지금 행동하세요.